빗 세 개째 큰 거 세척.
음, 그렇지.
자, 클리퍼 손잡이 있는데 주변에 좀 세척해 주고요. 손 엄지 요거 스위치 부분에 꼭 세척해 주고요. 자, 그리고 면도기 세척해 주고요. 그 중간중간에 이거 소독솜 바꿔줘야 됩니다.
음,
그리고 요거 버리고 집게로 클리퍼 짚고,
아니, 그 비닐.
음, 그렇지.
그리고 키친타월 하나 잡고 위에 올려갖고 세척.
감사합니다.
물기 없어야 돼요. 물 중간중간에 한 번씩 탁탁 쳐주, 쳐주고. 자, 첫 번째 키친타월 썼으면 두 번째 키친타월
음, 그렇지.
해갖고, 자, 날을 이렇게 자꾸 벌려주세요. 자, 여기 보세요. 날 이렇게 자꾸 벌려주세요. 그래갖고 키친타월을 넣으세요. 키친타월 넣고 다시 찝어주고, 여기 보세요. 여기 이런 식으로 예, 했어요.
그래, 그래, 했어. 음,
응.
자, 그리고 물기 제거해주고요. 물기 제거하고 키친타월 다시 버리고 또
오일 발라야지.
음, 잘했어.
오일 바르고 결합. 그리고 오일 한 번 더, 저는 한 번 더 바릅니다. 자, 여기서 이제 귀 옆에 대고 소리 듣고, 예. 자, 놓고 이상 없으면 놓고 다시 키친타월 들고 가위 소독 닦아주세요. 자, 닦은 상태에서 바로 오일 투하. 자, 두 번째 틴팅 가위 소독솜으로 닦아주고, 자, 오일 뿌려주고요. 자, 그 다음 가위도 한 번씩 전체적으로 닦아주고요. 아, 빗, 빗 닦아주고요. 그 클리퍼도 한번 닦아주고요. 그리고 요 저기 면도기도 알코올 닦아주고 <clears throat> 면도날 끼웁니다. <clears throat> 면도날 잡고, 자, 끼워주세요. 자, 끼워주고 면도날 고정하고 바닥에 놔두고 면도날도 요, 요것도 놔두고 이제 정리합니다. 정리. 자, 마무리. 그러면 이제 이십오 초 남았어요. 속도로 해야지.